4-가 교과별 학년별 평가 계획에 관한 사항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이며 공시 시기는 매년 4월, 9월 연 2회 공시됩니다. 정시 3차 9월 공시는 당해 학년도 2020학년도 2학기 자료를 등록하고 학년별, 학기별, 교과목별 평가계획이 공시됩니다. 분교장은 제외 처리되며 본교에서 분교장 데이터를 포함하여 통합 공시합니다. 분교장 제외 처리 방법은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입력기간 안에 평가계획이 수립되지 않은 경우에도 분교장과 동일한 방법으로 제외 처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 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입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년별, 학기별, 교과목별 평가계획에 지필평가 및 수행평가 계획을 포함하여 작성하고 지필평가 및 수행평가 계획에는 학년별, 학기별, 교과별, 평가 영역, 요소, 방법, 횟수, 기준을 포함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해 학년도 2020학년도 전체 1, 2학기 평가 계획을 작성한 경우 1학기 평가 계획은 정시 1차 4월에, 2학기 평가 계획은 정시 3차 9월에 분리하여 파일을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학기별로 분리가 어려운 경우에는 1, 2학기 평가계획을 모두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평가계획서는 대국민 주요 관심 항목이므로 평가계획이 변경된 경우 수정된 평가계획서를 재등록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성명, 전화번호, 주민번호, 주소 등 개인식별이 가능한 정보는 반드시 삭제 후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명은 2020학년도 땡땡학교, 땡학기 국어과 평가계획, 2020학년도 땡땡학교 2학기 평가계획 등으로 파일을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한글, 엑셀, PDF, zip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파일 크기는 개별로 10MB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화면처럼 지침서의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파일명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교과별, 학년별 평가 계획에 관한 사항 파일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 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별 학년별 평가 계획에 관한 사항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는 작업하지 않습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 작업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하는 파일 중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되지 않으며 교과별, 학년별, 평가 계획에 관한 사항으로 등록한 파일에 대해서만 개인정보가 있는지 검증합니다. 자료 등록 후 최소 30분 이후 검증이 가능하므로 자료가 등록되고 난 후 반드시 최소 30분 이후에 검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 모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파일이 조회됩니다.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 해당 파일을 수정하여 자료를 등록한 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시 조회되는 자료가 있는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므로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 반드시 자료를 수정하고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예외 사유를 입력하여 예외 처리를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보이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이므로 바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4-가 교과별, 학년별 평가 계획에 관한 사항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